바람에 휘날리는 모습에 가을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고, 더울 땐 아아, 선선할 땐 가가. 아, 이런 모던하고 시크한 느낌이 저는 참 좋아요. 세 번째는 자라 제품이고 울 백 퍼센트의 오버핏 가디건인데 가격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디입니다. 아, 가을이 왔어요. 우리 가을이가 왔어요. 여러분들은 우리 가을이를 언제 느끼시나요? 어떤 분들은 장롱에 음, 클로젯에 있는 두꺼운 자켓이나 트렌치코트를 바람에 휘날리는 모습에 가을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요, 단풍놀이에서 누가 사람인지 누가 단풍인지 모를 알록달록한 아웃도어에서 가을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안 그래도 돈이 없어 죽겠는데 이 추석이 너무 빨리 와서 쓸쓸하고 휑한 지갑을 볼 때 가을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죠. 어찌됐든 저찌됐든 우리 가을이가 왔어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 더울 땐 아아, 선선할 땐 가가. 응? 가가? 가을엔 가디건. 좀 더 길게 가가 가가가. 가을엔 가디건 가만히 있지 말고 가방에 넣고 가. 우리가 말하는 이 가디건의 유래를 보면요, 가디건이 아니라 카디건이 맞고요. 영국 귀족 카디건가의 칠 대 백작이 크림 전쟁에 참전하면서 자신의 병사들이 추위와 부상으로 죽는 걸 보고 좀 쉽게 고칠 수 있게 카라를 없애고 트임을 주어 앞에 여밀 수 있게 니트로 고안한 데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카디건 백작의 이름을 따서 카디건이라 불리게 됐다고 하네요. 이 트렌치 코트도 그렇고 이 카디건도 그렇고 영국 전쟁에서 비롯된 건데요. 참 전쟁이 많은 것을 앗아가지만 또 아주 새롭게 뭔가를 발명해낸다는 것에 대해서 참 아이러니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이디가 카디건의 코디랑 또 요즘 사이트에 있는 가디건을 한번 눈품, 손품 팔아 모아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편안히 앉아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를 하면 됩니다. 초가을은 아직 낮에 더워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런 스카시 조직, 일명 구멍 숭숭 니트를 입어도 아주 좋거든요. 이 이너로 슬립 형태의 탑을 입어도 좋은데 이 소재에 따라 좀 까슬까슬해요. 이게 좀 까슬까슬한데 저처럼 이렇게 얇은 셔츠나 블라우스랑 입어도 아주 좋아요. 이런 스카시 조직의 시원한 니트는 탑을 매치하기도 좋고 라운드 티를 매치해서 초가을에도 입으면 가벼운 느낌이 들어 아주 좋아요. 가장 기본적인 라운드 네크의 니트는 여성스럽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하나로 입어도 아주 좋고 이너로 같은 니트의 탑을 입으면 좀 더 포멀한 느낌이고요. 또 티셔츠나 다른 이너를 입기도 하고 또 이렇게 여성스럽게 벨트를 매치해서 입으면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 나고요. 가장 좋은 건 그냥 하나를 입고 깔끔하게 코디하시는 게 아주 멋스러워요. 예전에는 이너를 많이 입었는데 요즘은 브이넥을 보여주면서 하나로만 입는 게 아주 대세예요. 라운드넥보다는 시크하면서도 모던한 느낌이 강하고요. 어쩔 땐 아주 좀 섹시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브이넥 하나를 입지 못한답니다. 이런 오버핏의 니트를 팬츠 안에 넣어 입으면 아주 옛날 사람의 느낌이 없고 요즘 젊은이의 느낌이 나요. 거기에 간단한 목걸이를 하면 아주 이쁘고 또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입고 목걸이에 포인트를 주니까 음 너무 이쁘다. 또 이런 캐주얼한 골지 오버핏에 야구 모자를 매치하니까 음 아주 세련되고 모던하네요. 그죠? 또 이너로는 이런 camisole top이나 아니면 티셔츠를 매치해도 좋고요. 또 이렇게 섹시하게 브라탑 느낌의 탑을 매치해도 좋고 또 제가 아주 좋아하는 레이스 이너를 매치해서요. 다양하게 입고 오픈해 입을 수가 있어요. 아, 이런 모던하고 시크한 느낌이 저는 참 좋아요. 이런 스트라이프 느낌의 가디건은요, 약간 모던하고 댄디한 느낌이 있고요. 저는 특히 이 세 번째 분위기 너무 좋다. 이 셔츠도 좋지만 화이트 티셔츠를 깔끔하게 매치하고 같은 톤의 밝은 베이지 팬츠랑 매치하니까 초가을 느낌도 나면서요. 이 컬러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또 브이넥은 가을에 스카프와 매치해도 아주 좋고요. 이런 카라가 달린 니트 하나로 깔끔하게 입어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또 셔츠나 블라우스 등 다양한 이너를 매치해도 아주 좋고 이 가디건은 가지고 있는 아이템과 여러 가지 분위기로 매치하기에 딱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또 스커트도 이런 모던한 느낌으로 매치해도 좋고 길이가 약간 긴 가디건은 엣지 있게 벨트랑 매치해도 아주 좋아요. 이 세 번째 분은 black and brown이 느낌이 좋고 또 마지막처럼 깔끔한 White and black으로 벨트와 운동화를 매치하니까 캐주얼한 느낌이 있어 아주 좋아요. 또 요즘 오버핏 사이즈가 많이 보이는데 이런 팬츠와 매치하니까 아주 모던한 느낌이 들고요. 또 마지막처럼 독특한 텍스처가 느껴지는 가디건은 또 다른 분위기로 캐주얼한 느낌으로 해도 아주 시크한 느낌이 드네요. 이런 여름에 많이 입는 슬립 세팅 원피스도 이렇게 좀 길이가 긴 가디건이나 롱 가디건이랑 매치하면 여리여리한 느낌으로 분위기 있게 입을 수 있고, 이런 마지막 분처럼 롱 가디건도 좋은데 이분은 너무 밝게 입으셨어요. 약간 액세서리에서 톤 차이를 주는 게 좀 더 좋았을 것 같으네요. 잘못 입으면 붕 떠 보여요. 또 이렇게 원피스를 tone on tone의 느낌이나 black and white의 느낌을 입으면 아주 깔끔하고, 또 이런 색감의 대비를 줘서요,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어도 아주 좋아요. 이 네 번째, 다섯 번째처럼 셔츠에 가디건을 매치하면 캐주얼한 느낌이 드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시도해 보세요. 제가 가가 패션을 위해서 다섯 가지로 분류해서 세 가지씩 찾아 놨어요, 여러분. 첫 번째는 스카시니트, 일명 구멍 숭숭 니트. 두 번째는 라운드넥 니트, 세 번째는 브이넥 니트, 네 번째는 카라 니트, 다섯 번째는 롱 니트로 제가 찾아 놓았어요. 보실 때 아무 생각 없이 보시지 마시고 그 브랜드가 어떻게 코디했나도 보시고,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아이템 중에 아, 요거랑 입으면 아주 예쁘겠다를 감안해서 보시면 아주 좋아요. 첫 번째 망고 제품, 제가 입고 있는 가디건이고 사만 구천 원. 지금 딱 입기 좋은 가디건이에요. 한 컬러인데 왜 이름이 차이나 블루인지 모르겠지만 여튼 망고는 사이즈가 참 많네요. 기본이 여섯 가지고 폴리 아크릴 모 혼방으로 되어 있고 컬러가 예쁜 청보라의 유행 컬러, 아주 얇아서 이너가 훤히 들여다 보이는 제품이에요. 두 번째도 망고 제품이고 가격은 오만 구천 원. 첫 번째보다는 좀 도톰하지만 지금 입기에 좋고 아이보리 색상 한 가지고 사이즈도 여섯 가지. 면 폴리 제품에 여기저기 코디하기 좋은 아이템인데 청바지나 브라운 컬러랑 매치하면 가을에 아주 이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자라 제품, round neck에 칠만 구천 원이고 사이즈 에스 엠 엘 세 사이즈고 폴리 린넨 혼방에 리본이 달린 아주 큐티하고 여성스러운 제품이에요. 이 크림 컬러랑 그린 컬러랑 매치하니까 정말 고급스럽고 이쁘네요. 가을 매치 컬러에 한번 시도해봐도 좋으니까 여러분 도전!
첫 번째 자라 제품 아주 기본 스타일이고 이너는 따로 구입해도 되는데요. 둘 다 season off 세일 상품이라 가디건은 이만 구천 원, top은 이만 천 원에서 오만 원의 세트로 구입할 수 있겠네요. 라이트 옐로우 한 컬러고 세 사이즈의 비스코스 폴리 혼방 제품이며 기본 스타일 이너와 가디건을 함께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뭐 하나만 입어도 되고. 두 번째 더블유 컨셉의 제너럴 아이디어 스탠다드 제품이고 캐주얼한 유니섹스 스타일이라 스몰은 여성, M은 남성 제품이에요. 이런 자수와 포인트 색상이 들어간 제품은 의외로 청바지나 면바지 등 다양하게 코디하면 아주 예뻐요. 색상도 블랙이 있고 그린도 있고 선택하기에 좋아요. 세 번째는 앤어나더스토리즈 제품이고 스트라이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상품이며 팔만 구천 원, 네이비는 스트라이프고 크림은 무지 상품이에요. 사이즈는 내 사이즈인데 X small small이 재고로 있는 것 같고 울 코튼 폴리 혼방이고 같은 스트라이프의 top이 육만 구천 원, 좀 비싸네. 뭐 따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이니까 참고하세요. 첫 번째 망고 제품 사만 오천 원이고 레이온 폴리 폴리아마드 모 혼방으로 되어 있고 이 컬러는 라이트 퍼플이고 브라운 컬러도 아주 베이직하게 예쁘고 사이즈도 기본 여섯 가지며 블랙까지 세 컬러 모두 매치하기에 좋은 약간은 루즈한 베이직한 제품이에요. 두루두루 초가을에 입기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더블유 컨셉의 몽돌 제품으로 코튼백에 사만 이천칠백 원이고 프리 사이즈의 아주 베이직하고 심플 모던한 가디건이고 컬러가 다양해서 좋아요. 아이보리, 오트밀, 빈티지 브라운, 그레이, 블랙까지 좋아하는 컬러로 선택해 입을 수 있는 기본 가디건 제품이에요. 세 번째는 자라 제품이고 울 백 퍼센트의 오버핏 가디건인데 가격이 십만 구천 원이고 에스엠엘 세 사이즈고 트렌드하게 멋내기 좋은 제품이에요. 올해도 브라운이 강세니까 고급스러운 브라운으로 입으셔도 좋고 또 기본적으로 블랙이 있으니까 까망 좋아하시는 분은 까망으로 입맛대로 입으세요. 첫 번째 더블유 컨셉의 니틀리 제품으로 집업 스타일의 캐주얼한 제품이고 two-way 집업이라 코디하기에 좋고 팔만 천 원이고 한 사이즈고 폴리 레이온 린넨 나이론 혼방이고 약간 두툼해서 아우터로 입기 좋은 가디건이에요. 아이보리와 라이트 카키로 뉴트럴 톤의 가디건이라 고급스러운 캐주얼한 코디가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도 더블유 컨셉의 더스트 포 우먼 제품으로 유니섹스 제품이고 십일만 구천 원이고 X small small 엠엘 세 사이즈고 울, 나이론, 코튼, 실크 혼방으로 된 베이직하고 모던한 제품이에요. 아우터로 입기에도 좋고 또 코트 안에 입기에도 좋은 아이템이고 컬러도 그레이, 소프트 크림, midnight blue, 브라운으로 컬러가 다 이쁜 가디건 제품이에요. 음, 다 이쁘다. 세 번째는 앤어나더스토리즈 제품이고 이 제품은 제가 골라서 사심이 들어간 제품이에요. 좀 튄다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다양하게 코디가 나올 수 있는 재미있는 제품이라 제가 나중에 보여드리려고 골랐어요. 세트로 입으면 너무 과하니까 청바지 블랙, 브라운과 코디하면 정말 이쁠 제품이에요. 십일만 구천 원이고 내 사이즈고 울 혼방이네요. 첫 번째는 망고 하프 가디건이고 삼만 구천 원이고 레이온 폴리 혼방이라 아주 부드러운 감촉의 제품이에요. 숄 느낌의 카라의 초가을 제품이고 사이즈도 많고 컬러도 라이트 퍼플, 또 부드러운 아이보리 컬러, 그레이의 모던한 컬러, 블랙의 기본 컬러, 핑크의 비비드 컬러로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제품이에요. 두 번째는 자라롱 가디건 제품이고 팔만 구천 원, 워터 그린 한 컬러고 새 사이즈고 좀 헤비한 도톰한 가디건에 아웃 포켓이 들어간 느낌 있는 가디건이고 폴리, 아크릴, 모, 알파카, 엘라스틴 혼방이고 밝은 롱 가디건을 찾으시는 분에게 아주 좋은 제품이고 가격도 적당한 늦가을까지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마지막은 망고의 오버핏 롱 포켓 가디건이고 십오만 구천 원이고 내 사이즈고 레이온 폴리 폴리 아마드로 된 모던한 제품이고 컬러도 모던한 그레이, 뉴트럴한 카멜 컬러도 가을가을해서 이쁘고 부드러운 느낌의 미디엄 브라운은 벨트까지 코디하니까 아주 시크하고 모던한 오버핏 제품이네요. 그리고 롱 가디건 제품은 너무 무겁지 않은 제품으로 구입하시는 게 좋다는 걸 잊지 마세요. 자칫 오십견이 와요. 어떠셨나요, 여러분? 유익하셨나요? 우리 가을이, 우리 가을이의 하늘은 정말 예뻐요. 이건 뭐 이쁘다 이쁘다 입이 마르게 칭찬을 해도 부족해요. 그래서 힘들고 지치시더라도 가끔 가을 하늘을 보시고 위안을 삼기 바랍니다. 아울러 제 이디의 영상을 보시고 재미와 용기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
I could stay like this, forever following you.